자, 백이 번. 다음 세 방정식의 공통근, 아, 공통적인 근, 요게 있으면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네. 그러면 이제 요거 첫 번째 거, 얘 인수분해하면 얘는 이렇게 되지요. 어, x 플러스 삼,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네. 그래서 요 x의 값은 마이너스 삼 또는 이가 나오죠. 다음 가운데 거, 얘 인수분해해 보니까 어, 곱해서 십이 더해서 마이너스 팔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육, 오케이. x 마이너스 이, x 마이너스 육은 영 이렇게 인수분해되네. 곱하면 십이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팔 엑스 맞지? 그래서 x가 이 또는 육 이렇게 나오네. 아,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거 요거 빨간색으로 했어. 그 이유는 왜 그럴까? 삼 차잖아. 이거 부담스러워 하는데 요건 숫자를 일, 이, 삼 넣으면 이 중에 하나가 구십 퍼센트 이상 어, 저거의 근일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일을 넣어봐. 여기 일 넣으면 어, 일 넣으면 그 일 빼기 이 빼기 일 더하기 이는 영에서 이 식을 만족하잖아. 그치? 그러니까 이를 근으로 가져야 돼. 그걸 알고 이걸 인수분해할 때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. 그럼 여기 뒷부분은 엑스 삼 제곱 나와야 되니까 여기 엑스제곱이 돼야 되고, 상수항이 이 나와야 되니까 여기 마지막 부분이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된다고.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엑스제곱이잖아. 이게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이 나와야 되지. 그럼 여기 이게 마이너스 엑스제곱 나와야 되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x가 될 수밖에 없다 라고 하는 거네. 이해돼요? 이 과정 중요하니까 잘 이해해 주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고, 얘가 또 인수분해가 되지. 어떻게? 엑스 마이너스 이, x 플러스 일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네. 그치? 최종적으로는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이, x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인수분해되고 x의 값은 일, 이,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네. 그래서 물어보는 그 공통근이라고 하는 거, 공통적인 근은 이가 공통으로 들어있죠. 따라서 답이 이가 되겠네. 자, 그럼 이 문제 풀면서 특히 이제 조금 까다로웠던 것이 이렇게 삼 차 요거 인수분해를 어떻게 하느냐 하는 건데, 일, 이 넣어보면 대부분 됩니다. 일, 이 넣어서 안 되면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 넣어보면 대부분 됩니다. 그게 안 되면 삼 또는 마이너스 삼을 넣어보면 됩니다. 그렇게 생각하면 돼. 그래서 이제 일이 되면 엑스 마이너스 일 적고 여기 엑스제곱 왜 곱해서 최고차항 엑스 삼 제곱 나와야 되니까. 그 다음 여기 마지막 부분이 마이너스 이, 왜? 이거 곱해서 요 숫자 이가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정해주면 됩니다. 그럼 이 중간 부분 마지막 아, 여기 중간 부분이 이렇게 곱하면 이게 마이너스 x제곱이잖아. 여기 마이너스 이엑스제곱이잖아. 그럼 이렇게 곱해서 마이너스 x제곱이 나와야 이거랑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제곱에서 마이너스 이엑스제곱이 나오겠지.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x 이렇게 놓고 어, 문제를 다루면 된다 라는 부분, 이것만 조금 연습해주면 되겠네. 알았지요? 아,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굳이 조립제법 같은 거 안 써도 됩니다. 자, 연습 이건 좀 해주고 그리고 나서 또 다음 문제로 넘어갑니다. 자, 다음.